나한테 저거가 있어. 칩 다 있어.
아, 저게 예.
필요한 거 있으면 내가 다 해줄게.
예, 알겠습니다. 네, 붙이시고.
웬만한 기계는 나한테 다 있으니까.
네.
어디 그래가지고 아, 붙이는 게 좋아요.
여기 붙이세요. 붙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예.
아, 이게 붙이는 게
이거는 살짝 너무 밑으로 저위로 쳐져가지고 여기는 이제 이걸 두면은요, 여기서 끊는 수가 있어요.
아, 안 좋다 이거죠. 아, 이거 내가 예. 아, 그러네요.
끊어서 여기를 두면 이렇게 막아가지고요.
끊으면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막으라.
예. 예.
예, 예.
이렇게 두면 이어가지고 네, 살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두시고요. 여기서 제가 이거를 두면 이렇게 밑으로 젖히세요.
예. 예.
이렇게 네, 끊으면 네.
밑으로 채면은 그러면 맞고.
네, 요렇게 두시면 돼요. 이거 두면 이렇게 밀어가지고
아,
전반적으로 이게 흑이 나쁘지 않은 정석입니다.
예.
백도 물론 이렇게 둘 수 있겠지만 예.
여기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오면은
예. 늘어서 늘고 망했습니다.
늘고, 아, 백이 망한 거죠.
<laughs> 백이. 단수 치면 단수 치고 예, 예.
치고,
축으로 몰아서 잡으시면 예, 예.
아, 축으로 막어라. 아, 예, 알겠습니다.
축으로 잡으시면 되죠. 네. 예, 붙이는 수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붙이고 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두면 이렇게 단수 늘어가지고요. 막는 수가 안 되죠. 둬서 두니까. 이거를 두면 네, 두시고 이게 보통은 이렇게 두시는 건데요.
여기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하면 축으로 먹겠네요.
네, 축으로 먹는데
근데 여기서 빼야 돼요? 어떻게 손을 빼야 돼요?
예, 손 빼고 두시면 돼요. 손 빼고.
근데 지금 이거가 오면은,
아, 이건 안 죽죠. 여기 끊어서 살면 되니까는요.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바로 밀어라.
예.
그렇지. 예. 바로 밀어야 되는 거야.
그렇게 두시면 돼요.
아까도 내가 밀었는데, 여기가.
네, 근데 이제 실전에는요, 제가 약간 비틀었거든요.
예.
실전엔 제가 이렇게 안 두고, 제가 여기를 붙였어요.
네. 네.
붙였는데, 이렇게 이으셨죠. 네, 좋습니다. 잇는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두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두시고, 이게 정석이에요, 원래.
예.
이렇게 두시는 게. 여기를 기준을 맞춰 치셨는데,
아, 난 이거 아, 야, 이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 된다.
네, 나중에 이쪽으로 정석.
그럼 빠지면 맛이 안 좋잖아.
예, 요거 두시고, 제가 이거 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 지켜야 되거든요. 지킬 때 붙여서 두시면 됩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원래.
예.
<laughs> 좀 어렵지만은, 네.
근데 이거 제낀다고 하는 게 되게 싫더라고, 나는.
여기. 네네네.
예, 예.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막으면요, 그냥 그래도 참아야 되네.
요거는, 이거 요렇게 참으세요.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참으시고 이미 살아있으니까요.
예.
두셨을 때, 총머리. 딱 요렇게 두시면 됩니다.
예.
예, 그렇게 두시면 되고, 조금 어려운 정석이었어요.
예.
실전은 막으시고,
네. 치고.
네, 요렇게 됐죠.
예.
있고
이거는 지금 백이 근데 뭐 할 때 내가 여기서 이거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걸 안 하신 이유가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좀 기분이 나빠가지고요.
예, 예, 기분이 나빠가지고, 예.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죠. 예, 꺾고, 예.
예, 예. 좋은 수입니다. 네.
이렇게 받고, 그 다음에 일로 오고, 예.
여기서 제가 이걸 뒀는데요. 이 엄청 좋은 판단이셨어요.
네.
네.
예.
이으시고, 네, 좋습니다. 완벽. 와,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게 이거 막은 게 크죠, 이거?
네. 아니요, 별로 안 커요.
아니죠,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작다는 얘기는 아닌데요.
아, 그렇게 바로.
이쪽으로 두시면 어떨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수.
아, 이때 아예 일로 와라.
일단 중앙으로. 예, 예.
아, 이거는 나중에. 근데 이렇게 막으면, <laughs> 이게 난 이런 거 오잖아요.
나중에 두셔도 되니까.
그럼 아주,
아, 막으세요. 다 막으시고.
아, 일로 막는 게 아니라 난 이거 남겨주기가 싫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요, 넘겨주셔야죠. <laughs> 넘겨도 대개 한 5집 정도밖에 안 늘어납니다.
아, 남겨주라 이거죠?
이거 다 이어주시고요. 다 넘겨주세요.
아, 쏘까.
예. 그렇습니다. 지켜주세요.
아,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참.
<laughs> 압도적인 바둑이네요. 백이 너무 이상합니다.
그러네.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씌우고 젖힌 수가 엄청 좋았거든요. 제가 막 따로 이제 코멘트는 안 드렸는데 이렇게 젖히신 수가 엄청 좋아요.
예. 예.
젖히고 넣으신 수 이렇게 두면 또 늘어가지고 네, 이렇게 밀어서 이제 꾹꾹 누르신 느낌입니다.
예.
네.
이게 이제 잘못됐다. 이게 이제 일로.
뭐 잘못했다기보다
그래도 뭐 감각이 이게 좋았네.
네, 제가 이거 줬죠.
예. 그 다음에 제가 이걸 갔는데,
이거 두고 와, 좋은 수입니다. 이것도 제가 이렇게 두는 거에 비해서 한 수의 가치가 있죠. 그 다음에 제가 한 칸 띄었을 겁니다. 드시고 여기 있죠.
예, 여기 뒀죠.
여기 두고 예.
여기 뒀고. 이건 나무랄 데가 없고.
예.
여기서 뭐, 예.
좋습니다. 예, 두터워져야죠. 예.
이거 항상 이거 먼저 가지고 해줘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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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예.
네.
하고, 나가고, 한 칸 뛰고요.
네. 와, 여기서 이거 뒀을 때 지키셨죠.
예. 이거는 어때요? 좀 느슨해요?
보통은 요렇게 지키는 게 더 안전합니다.
아, 이게 더 좋다, 이거보다.
네, 어차피 두터우니까는요. 예, 이거는 나중에 붙였을 때 나중에 기분 나빠서 이렇게 두셨는데.
근데 요런 게 있거든. 뭐 요렇게 놓고, 이런 거 요렇게 놓고요.
아, 그 받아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찌그러들까봐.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제 중앙 내가 견제를 하려 그래서 이게 더 띄워놓은 건데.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예.
네. 아니, 너무 잘 두셔가지고.
예.
와. 이 바둑 저 뻔했습니다, 제가. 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거 집 받으시고, 와. 이거 받아야죠, 뭐. 별, 용 빼는 재주가 없어.
예. 그 다음에 사실 내가 여기도 갈래, 그 다음에 여기로 갔죠.
예.
갔는데 사실 이거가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되게 조금 너무 안 좋죠.
그거는 너무 심한 거예요.
너무 심하죠, 이거.
<laughs> 그렇게까지 안 두셔도 되는데.
그렇죠.
이 정도, 이 정도.
그래서, 예.
여기 두셔요, 여기.
아, 이거 이렇게요.
네. 그것도, 아니, 여기인데요.
이건 너무, 이건, 예.
이거 두셔도 안 받거든요. 받으면 자체 득이고.
그렇지. 예.
그래서 제가 일로 왔어요. 요거는 감각이 좋았죠.
두셨? 네, 거기 와, 그거.
요수가 요거. 예.
그래서 이거 봤을 때는 뭐 제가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거
예. 그거 드셨지?
예.
그래서 이거 하나 밀고 제가 요거 하나 요렇게 해놓는데 이렇게 이렇게 할래다가
네. 그리고 예. 어떻게 두셨지? 뭐 아무튼
어디로 갔지 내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갔을까 내가? 여기로 갔나?
그쪽은 안 주셨는데요.
안 돼요.
아무튼 여기 한번 만들어 보시죠. 이걸 만드시다 보면 나오거든요. 실장. 네.
이거를 만들었는데 이게 내가 잘못된 수네.
네.
결국.
이거 그냥 이제 안전하게 두셨으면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받으셔서 별로 불만이 없거든요.
예, 예. 이거 맛도 없어지고.
이러면 제가 무조건 점이에요. 네.
예.
점이 80점이나 돼가지고.
이거 한번 반발을 했죠.
아, 반발하고 싶죠. 또 사실은.
예, 사실 반발을 하고 싶은데 이거는 좋죠.
예, 예. 잡으시고. 예, 좋습니다.
예.
완전 좋아요. 이것도.
예. 예. 좋고.
아, 이거 뚫으신 것도 완전 너무 잘하셨는데요?
예.
그리고 요즘 뭐 이상하게 됐다.
이걸 보고
이런 거. 여기서 이걸 막으셔야 되는데 이걸 안 막으시고 여기 날일자를 두신 게
제가 이걸 안 막고,
나 여기 후고를 치셨어.
아까 이렇게 돼가지고 혹을 내가 해놨구나.
예, 그렇습니다.
아까 여기 이렇게 두고 이렇게 여기서 안 하고 여기서 이걸 혹을 쳐놓은 게 잘못된 거네.
네. 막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이렇게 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뒀거든요. 그러니까 나중 일이긴 한데.
예, 예. 그랬더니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서
네, 이러고 두셨죠.
예. 이걸 일단은 그러니까 이게 먼저 선수가 더 주더라도 예, 예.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분리해서 이걸 뒀는데요.
예, 예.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뭐가 있긴 있는데 뭐 이런 거 제가 않습니다.